일해야지, 일. 돈 벌려면 개미는 이게 맞아. 개미는 웃고 있다. 거리에 배짱이들을 보면서 웃고 있는 건가? 노련한 암살자 덕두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다. 항치? 핸드폰 하면서 농땡이 피는 녀석들도 죽여주면서. Keycard, keycard. 여기서 꿀팁. ESC 누르고 여기서 나오니까 컷. 너도 컷. 그리고 다시 keycard 찾기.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면 이렇게 됩니다. 너희들 때문에 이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상처를 입은지 알아? 이건 그에 대한 복수다. 나의 흔적을 지워주면서. 뭘 봐. 가던 길 가시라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고 싶어? 얘네들도 참 불쌍하긴 한 듯. 나한테 맨날 털리고 있잖아. 뭐냐? 어? 무적버그 뭐냐? <laughs> 아니 뭐 티타늄으로 만든 휴대폰이야 뭐야? 매우 조질 뻔. 꼬까인 찾으러 가고. 달아. 달아? 어떻게 알지 내가? 이게 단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아냐고. 까꿍. 한 분은 살려드렸습니다. 일할 직원이 안 계시면은 제가 훔칠 게 없어지잖아요. <laughs> 저는 쌀먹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놓은 것만 스리슬쩍 가져가겠습니다. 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밤 빠빠빠빠빰 빠빠빠빠.
앙.
클럭킹 벨과 함께라면 어떤 뉴비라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모두 함께 즐겨요. 클락킹 벨 어트랙션. 임무 성공. 저 50만 달러를 내가 맨유한테 <laughs> 가져다 주면 좀 도움이 되려나?
Effenberger out.
햄 부가티 햄 부기오네논 아웃. 맨유는 가망 없어. 그냥 우리 중위권 딱 하자. 컨퍼런스 리그를 목표로 하는 팀이 되면 안 될까? 작은 것에부터 만족하는 그런 팀이 되자. 우리 너무 큰 걸 바래서는 안 돼. 우린 이미 많은 걸 잃었어. 그 근 10년 동안 안 좋으면서 트로피도 운 좋게 많이 땄고 <laughs> 많은 걸 잃는 와중에 많은 걸 갖긴 했어, 다른 팀보다. 진짜 맨유 이야기는 괴담밖에 없는 게, 진짜 저 최근 토트넘전 딱 보고 있는데, 와, 저 가르나초 그거 홈런 때리는 거 보고 바로 껐어요. 외야로 날리는 그 아주 기가 막힌 홈런은 그거 보니까 잠들 용기가 생겼어요.
<laughs> 아니, 잠이 확 오더라. 마취총이야, 마취총. 아주 성능이 확실해. 뭐야? 야야야야. 늦었어요, 이 자식아. <laughs> 뭐냐, 나 끌려가는데?
And make it look like one of our field.
나 이 팩폭탄이라고 이거? 왔다. 빠. 휴. 저기 근데 이게 맞아? 사방이 경찰인데? 왜 이렇게 시점이 어지럽냐? 나 뭐 들여 마셔서 그런가? 아니, 이렇게 위험한 일이라고는 설명 안 해주셨잖아요. 약에 취한 건지 뭔지. 바로 피해버리기. 아, 어지러워. 내가 다 어지럽냐? 아유, <laughs> 벌집이 돼버렸네. <laughs>
Until 24 hours ago when she stopped checking in. And seeing you're the senior field operative on this case, Ken.
나한테 짬을 때려버려? 해도 해도 너무하다. 낙하산 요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막 굴려도 되는 거야? 리얼도다 봉급은 쥐꼬리만하게 주면서 요원 정도 됐으면 뭐 나랏밥이라도 줄 줄 알았더니만. 범인은 언제나 흔적을 남기게 돼 있지. 존슨 씨 좀만 기다려유. 금방 갈게유.
Standard remuneration package applies.
보상? 갑자기 의욕이 팍 생기네? 머니야 내가, 아니 존슨 씨 내가 간다. 근데 어디서 총소리가 들리는데? 존슨 씨 여기에요? 총소리가 들려요.
Shots! Damn it! That must be it.
존슨 씨 내가 왔어요. 주인공은 멋있게 등장하는 법. 근데 사람이 너무 많네. 아, 제가 존슨이구나. 몰라, 다 죽여?
Did Bernard send you?
Did she just call me?
나 다시라고 보니까.
So are you new?
예, 신입입니다. 선배님을 구하기 위해서 이게 날개 달고 달려왔습니다. 전혀 돈을 위해서 달려온 게 아니니까 안 개의치 마십시오. 선배님이 전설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바닥에. 들어가십시오, 형님.
Thanks.
아, 선배님, 형님이래. 근데 선배님 남자친구 있으십니까? 없으면 나중에 커피 한잔 하십시오. 나란 남자 병문안까지 가주는 센스.
못 지나간다.
아? 근데 나는 뭐 지원 병력도 없고 그냥 혼자 싸우네. 지들 목숨은 뭐 귀하고 내 목숨은 뭐 걸레짝이야?
Plenty of guards, bureau people, objective. Is that clear?
네. 그래서 저보고 쳐들어가라고요?
Of all you assholes to nearly...
아닌가? 여기 있는 게 아닌가? 나만 드론 안 보이니? 아, 찾았다.
All right. Interrupt that deal at all costs.
다음. 빼꼼. 다음. 아오. 잠시만요. 앞으로 전진. Clear, clear. 뒤를 돌면 안 되지. 위다. 아! <laughs> 이게 뭐야? 뭐라고요? 헬리콥터를 피하라고요? 어? 피해버리네.
He's outbound. Repeat, Duggan is outbound. Get after him. We cannot lose that count. Get after him. We cannot lose that case.
아니, 마리아 10조 이거 어떻게 안 놓쳐요, 이씨. 스카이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 오! 나와, 이씨. 아니, 올라가면 총알바지 될 것 같은데? 에라이 자식아. 확보, 확보!
어머나, 위.
길을 모르겠어요. 내가 어디서 왔는지.
You know, the country pays in cash.
하... 이 정도 했으면 진짜 두둑하게 쳐주셔야 돼요. 4만원? 네 목숨값으로 4만원 되겠니? 내 4만원 줄게. 네 모가지 내놔라. 열받네. 이렇게 짬 때려놓고 4만원? 네 주머니에서 4만원 이상 나오면 나 그거 다 세빈다.